자, 이 사람이 아담과 하와죠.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 이거는 아담과 하와가 정말로 선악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다라는 말일까요? 아니면 다른 뜻일까요? 다른 뜻이죠. 죄를 범하여 버리면 뭐가 선인지 뭐가 악인, 악인지를 모릅니다. 그렇죠? 뭐가 선입니까? 하나님이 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선, 하나님 밖에 있는 것이 악, 이렇게 규정이 되는 것인데, 죄를 범하고 나서는 어떻게 되느냐면 자기 멋대로 선악을 정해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뭐냐면, 저 사람이 정말 나처럼 그 신의 반열에 올랐다, 뭐 지혜롭게 됐다, 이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가 피조물 주제에 하나님인 줄 착각해서 마음대로 평가하고 정하는 놈이 되어버렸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긍정적인 뜻이 아닙니다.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마치 하나님께서 어, 이 생명나무를 저놈이 따먹으면 어, 영생하는데 아이고 배 아파 죽겠네, 저놈 죄 지었는데 저 못 먹게 해야 되는데, 이런 느낌이 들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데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자, 이놈이 죄를 지은 주제에 죄를 지었으면 죽어야 마땅한데, 죽어 마땅한 이유는 죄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으니 당연히 이게 사망이에요. 근데 이 사망의 상태에서 하나님과 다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서도 계속 살고 싶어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생명나무로 와서 그거를 먹어버리면 영생할까 하노라. 영원히 사는데 어떤 영원히 살, 삶일까요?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로 영원히 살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영생이라고 다 좋은 영생이 아니에요. 불신자들도 죽어서 영생, 나중에 영생을 합니다. 어디에? 심판에 이르는 영생을 하죠. 지옥에서의 영생. 그래서 저거, 저것들이 지금 나를 떠나서 영원히 살려고 들어오려고 하는데 저짓 못하게 막아야 되겠다. 왜 막으실까요? 아담이 자기 백성이니까. 그렇죠? 하나님은 생명나무에 참여하는 은혜를 주실 것인데 이것을 아담의 힘으로 뚫고 들어와서 먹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지옥이에요. 구원은 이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담이 하나님과 떨어진 상태에서 타락한 주제에 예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취해서 생명나무를 먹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죽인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는데도 자기 힘으로 취하여 버리는 것. 내가 예수가 되겠다. 이 영원한 멸망입니다. 그래서 내쫓으시고 동편에 두루두는 불칼을 든 그룹들로 막아버리셨어요. 이것은 이제 생명나무를 내가 열어주겠다. 그때 먹어야지 영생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열어주시느냐? 내 아들이 바로 생명나무인데 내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여서 휘장이 찢어짐으로 그룹들이 사라지게 되고 휘, 어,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것이니까 그때 내가 주겠다. 그래서 쫓아내시는 거예요. 쫓아내시는 것은 영원히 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설명이 굉장히 길었는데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 해석을 거의 다 못합니다. 이거 굉장히 애매한 표현 같잖아요. 영생할 거 아노라. 그러면 마치 생명나무에 무슨 그 특, 특효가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저거 먹으면 어, 영생. 그러니까 뭐 능동순종 이상한 그 행위언약 사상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저거를 안 먹고 잘 지켰다면 하나님께서 어느 시점에 저걸 주셔서 영생, 영생체로 주, 만들어 주시려고 했는데 아 그걸 못 지켰다 이래 버리는 거예요. 그 기간은 도대체 어디까지입니까? 언제까지가 하나님의 테스트 기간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순종이라는 것은 영원한 순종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거룩함으로 존재하려면 영원한 순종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일정 기간이 들어간다는 자체가 굉장히 사변적이고 비성경적이죠. 그런데 그 이상한 그 또 생명나무라는 열매를 먹으면 부활체가 된다, 영생체가 된다. 이게 뭐냐면 아담은 땅에 속한 자의 형상이라고 분명히 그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땅에 속한 자. 그리고 땅에 속한 자 아담과 하늘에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조하는 것이 그 십오 장에 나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그런데 너의 행위로 잘 지켜서 내가 테스트를 해보고 어, 너 정말 착한 놈이구나 하면 생명나무 줘서 영생체로 만들어버리겠다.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런 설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너는 피조물이지만 땅에 속한 자지만 너의 힘으로 너의 행위로 하늘에 속한 자, 즉 신이 한번 돼봐라. 이런 명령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가 한번 예수처럼 돼봐라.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이런 설정을 하신 적이 없어요. 그냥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의 언약을 주시고 너 나를 사랑하며 이걸 먹지 않고 나를 경배하며 살면 계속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 것이다. 그런데 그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죄가 들어와서 사망이 들어오게 된 것이고 추방을 당하게 됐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잃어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수포로 돌아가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되찾아오셔야 되는데 되찾기 위해서는 하셔야 되는 일이 뭐냐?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죄 문제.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죄가 해결되니 죄 없는 자로 보시고 하나님이 받아주십니다.
그러니 뭐 행위 언약, 은혜 언약 이런 설정으로 가버리면 이상해져 버려요. 어떻게 가야 되냐? 언약은 하나다. 무슨 언약이냐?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갖기로 작정하신 그 언약, 창조 언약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갖겠다. 그런데 이것이 인간의 죄로 인해서 파기되어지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창조 언약을 회복시키겠다. 무엇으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시는 구속 언약으로 회복시키겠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 결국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갖기로 한 그 창조 경륜, 창조의 언약을 그냥 회복시키는 것이 전체 역사 과정이에요. 깔끔하잖아요, 이게. 근데 무슨 아담에게 네가 한번 신의 반열이 되어봐라, 네가 내 앞에서 정말 신처럼 한번 아주 거룩한 인물로 되어봐라 라고 했는데 이놈이 실패하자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보내서 대신 율법 지켜서, 그것도 일정 기간이 나오죠. 왜냐하면 공생애가 일정 기간이니까. 그래서 삼십삼 년 동안 순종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의로 넘겨준다. 그럼 우리에게 의가 삼십삼 년밖에 효능이 없게 됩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신 기간이 삼십삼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 자기 전체를 버려주신 것은 예수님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게 되는 거죠. 영원한 생명이니까 우리 죄를 영원히 씻겨줘요. 그것이 나의 영원한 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설정하지 않고 율법을 지키는 기간은 삼십삼 년, 죄를 용서하는 것은 십자가에서, 이런 식으로 능동순종, 수동순종 이렇게 나누어 버리면 이상한 신학이 되어지는 거죠. 이 율법주의가 되살아나게 되는 거예요.